감자 실종 사건. 자, 어디 봅시다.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틀었는데, 어? 아니, 이걸 어떻게 찾... 뭐라고? 아니, 왜, 어, 어째서? 아니, 왜, 왜? 음, 아니, 음, 아, 아니, 어째서? 어떻게? <laughs> 빌리오님 어서오세요. 아, 내가 팠, 아, 아까 팠을 때는 안 나왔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감자 가져왔거든요, 아줌마. 오케이, 이제 저한테 뭐 주셔야죠? 그치, fish and chips. 아, 이 fish and chips를 가지고 앵무새를 꼬셔야 되나 보다. 분명히 백 퍼센트입니다. 이 fish and chips를 가지고 앵무새를 꼬셔보죠. 미르랑님, 지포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봐봐, 앵무새 바로 나한테 오잖아. 이거 봐. 냄새 맡고 저한테 왔죠? 올라와. 에, 멈춰봐. 정신없다. 어우, 야, 정신없어. 빨리 멈춰봐. 자, 배 멈추고요. 여기다 올라갑니다.
아니, 아니, 야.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자, 이 위에다가 이걸 올려놓으면 새가 거기 있겠죠? 왜 안 올려놔? 아니, 올려놓으라고! 올려놓으라고! 저, 올, 올려놓지 않을래? 개 같은 거. 일단 새를 꼬시긴 했는데, 하, 물도 틀어야 되고, 이거. 알았어. 응. 물, 물, 물. 호스, 호스. 그래, 호스. 여기 문제가 있었구만. 뭐야, 이거. 아, 수학 문제네요. 야, 씨. 일단 가운데 원반에서 제일 큰 수는 육이야. 여긴 최소 삼이 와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안 돼요. 그러면 여기는 닉네 니김닉님 어서오세요. 여기 사가 오면 오니까 오. 오 두 개 연속 있는 거. 됐다 됐다 풀었다. 아니야? 맞잖아. 어, 팔이었어 여긴. 아이고. 그러면은 여기 오가 와야 돼요. 어? 오가 없어? 아, 아이고, 이게 아니야. 음.
아, 가운데도 움직일 수 있구나. 가운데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래, 이런 식으로 사람을 바보 만들지. 포도리치킹님 어서오세요. 가운데를 움직일 수 있었구나. 야, 나 가운데 못 움직인 줄 알았지. 음. 만들 수 있는 수-, 최소 숫자는 육입니다. 그러니까 육은 못 만들잖아요. 어, 최소 숫자가 팔이잖아. 그지? 어, 최소 숫자가 팔이잖아. 십이. 아니야? 아, 아니네. 오, 야, 씨, 어려워. 야, 이거 아니고요. 오메, 이것도 장난이 아닌데. 육에 육은 십이. 아, 이거 구잖아. 이거 구면 안 돼. 아, 이게 홀수가 없잖아. 답이 홀수가 없어. 그러면은 어, 어, 홀수 두 개의 짝수 하나? 팔. 와, 와, 이거. 자, 사가 제일 크잖아요. 그럼 십이를 만들 게 있어야 되잖아. 그지? 웜에. 자, 십이를 만들려면, 아, 내가 계산해봐야지. 일, 이, 삼, 사. 밖에는, 그러니까 외곽에는 일, 이, 삼, 사잖아. 그지? 어, 예, 공책 가져와, 공책.
에, 공책을 가지고 왔고요. 아, 이 공책이 아닌데? 이 공책이 아니야. 아, 이 공책도 아니고. 뭐 아무거나 씁시다. 음, 아, 이 공책 안, 책 아니야. <laughs> 아, 모르겠네. 아, 이 공책이다. 그래. 그러니까 맨 밖에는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어, 그 다음 원반에는 이랑, 아, 일, 이, 삼, 사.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가 있고, 이제 그 다음 원반에는 사, 오, 육, 사, 오, 육. 가장 마-, 크게, 큰 걸 만들 수 있는 건 십사고, 최저 숫자는 육입니다. 육에서 십사까지 만들 수 있죠. 근데 가운데에서는 팔, 십, 십이밖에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사, 사, 육은 불가능하고, 조합이, 어, 첫 번째가 사라고 쳤을 때 사, 사, 사나 사, 이, 육, 사, 삼, 오. 그죠? 첫 번째가 삼이라고 치면은, 어, 첫 번째가 이였을 때 이, 사, 육으로 십이를 만들 수 있고, 이, 사, 육 말고는 불가능하죠. 그럼 삼이었을 경우에 삼, 삼, 육으로 십이 만들 수 있고, 삼, 사, 오로 만들 수 있고, 삼, 이로는 못 만들어요. 십이를 만들 수 있는 조합은 이렇게 여섯 개. 어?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아니잖아. 야, 틀렸어. 십이. 어, 십이. 어, 십이 맞아. 이것도 맞고, 십이 맞고, 십이 맞고. 아이, 뭐 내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음, 그러면 십이가 세 개잖아요? 그러니까 사는 하나. 외곽에 있는 사가 하나죠. 맨 밖에 있는 사는 사, 하나야. 맞죠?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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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이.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사는 두 개야. 아니, 중간에 있는 사는 두 개. 그리고 맨 안에 있는 사는 두 개. 어...
그러니까 사로 출발하는 게 세 개, 삼으로 출발하는 게 두 개, 이로 출발하는 게 하나 있는데, 일단 이로 출발하는 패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사, 육이잖아, 무조건. 그치? 무조건 이 패턴인데, 어, 아니고, 이거를 돌려보고, <laughs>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십을 맞춰봅시다. 어, 십이는 이렇게 여섯 가지 패턴이 있고요. 하, 십을 맞추려면 일, 일은 안 돼요. 일로는 십을 못 맞춰. 일, 일로는 죽었다가 깨어나도 십을 못 맞추고, 어, 십은 일, 삼, 육으로 맞출 수 있고요. 일, 사, 오로도 맞출 수 있고요. 이, 이, 육, 이, 삼, 오, 이, 사, 사로 맞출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삼, 일, 육, 어, 삼, 일, 육이랑 삼, 이, 오랑 삼, 삼, 사랑 삼, 사는 안 됩니다. 삼, 사는 못 나와요. 이게 십 패턴이고, 이제 사로 나누면 사로 하면은 사, 일, 오, 에, 사, 이는 사, 이, 사, 사, 삼은 안 되죠. 그러니까 십은 이렇게 열네 개, 아니 이렇게 열 개 패턴 있고, 음, 그럼 팔, 팔은 어떻게 만드냐? 일, 일, 육, 그죠? 그 다음에 일, 이, 오, 일, 삼, 사 이렇게 만들 수 있고, 이로 시작할 때는 이, 일, 오, 이, 이, 사, 그죠? 팔이니까.
이, 이, 사로 만들 수 있고. 아니, 포즈 아니에요. <laughs> 포즈가 아니고 지금 공책에다 쓰면서 계산하고 있어. 어, 이, 이, 사고, 어, 이, 이, 사, 그 다음에 이, 삼은 안 되냐? 이, 삼, 이, 삼, 이, 삼은 안 되죠? 그럼 삼으로 시작했을 때 삼, 일, 사, 삼, 이는 안 되지? 그지? 삼, 이는 오니까 음, 이렇게 여섯 개 패턴. 으아, 골통이 터지겠다. 만들어 봅시다. 일단 시작이 일이잖아요. 그죠? 일로 만들 수 있는, 있는 패턴은 일단 십이 패턴은 없어. 일단 십 패턴을 만들어 봅시다. 일삼육. 일삼육이고, 어, 일삼육을 했을 때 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삼을 찾아봅시다. 일삼육이고 여기 십일도 없죠. 그러니까 다른 육을 찾아봅시다. 여기 십일이 없죠. 삼은 이 두 개밖에 없잖아. 삼이 둘이 이웃에 있어. 그것도 삼이 이웃에 있다는 거는 일삼육은 이 패턴밖에 존재할 수가 없다는 거야. 이 패턴이나 이 패턴. 육, 오. 그러니까 육, 오밖에 없죠, 이쪽은. 어, 음, 이게 삼이고 이게 일이므로 이쪽은 육, 오밖에 없어. 그러면 일삼육은 안 된다는 거야. 일삼육은 안 돼, 일단. 그럼 일사오를 만들어 볼게요. 일사오. 일사오인데 일단은 옆에 삼삼사도 맞습니다. 근데 어디가 안 맞냐? 삼이사가 안 맞잖아. 그치? 그럼 다른 사는 없나? 이게 또 삼이사가 안 맞아. 다른 오. 헐. 야, 사람 머리 빠개지겠다.
일단 사 다음에 일이 오는 패턴이 있나 여기? 일단 사 다음에 일이 오는 패턴이 아니면 여긴 팔이 될 수가 없어. 불가능해. 십이야 무조건. 어. 우와. 잠깐만, 밖에 하나밖에 없는 패턴이 있잖아. 그치? 밖에 사가 하나죠. 예. 맨 밖에는 사가 하나야. 그러니까 사가 하나니까 이걸 이용해서 뭔가 만들어야 돼. 아니야. 밖에 하나인 게 일이죠. 일, 이는 두 개, 삼은 네 개, 사는 하나, 칠. 사로 만들 수 있는 패턴이 네 개, 일로 만들 수 있는 패턴이 세 개. 어, 그리고 또 안쪽에 하나인 거. 두 번째 요거에서 일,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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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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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삼, 일. 일은 하나밖에 없어요. 사는 두 개, 이는 세 개, 삼은 두 개. 일이 하나밖에 없죠. 누피님 어서오세요. 지금 퍼즐 맞추고 있는데 돌아버리겠어요. 아주 그냥 사람이 환장을 하겠네요. 그러니까 이 일, 이, 삼, 사, 네 개의 패턴 중 하나는 사용된다, 된다는 거지. 그치? 그리고 마지막 요 가운데 거는 사, 오, 사, 육, 오, 오, 육. 아, 오는 일, 이, 삼, 사, 육은 두 개, 사는 두 개. 어, 어, 어. 내가 수학 올림피아드도 나갔단 말이야, 이십 년 전에. 이, 그지? 어, 내가 수학 올림피아드도 나간 사람이야. 난 할 수 있어. 아. 야, 무슨 게임을 <laughs> 잠깐만. 아, 어... 그리고 안쪽에는, 맨 앞, 맨 안쪽에는 십이 세 개, 십이가 세 개, 팔이 두 개야. 하... 팔을 만들 수 있는 패턴은 여섯 개, 그 중에서 두 개를 사용해야 돼. <laughs> 아이고, 일단 일, 이, 삼밖에 사용할 수 없어. 음. 일, 일, 육. 일단 일일육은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육이 또 있지. 이 육을 껴보자. 이, 팔로 안 되고, 이, 팔로는 되냐? 아이고, 육을 바꿔보고 이, 팔로 안 되고, 이, 팔로도 안 되고, 일일육은 일단 안 된다는 결정이 나왔어요. 일일육은 안 돼요. 그럼 일이오를 해봐야 됩니다. 개 같은 거. 자, 일이오 해보죠. 일이오, 이팔로는 안 되고요. 이팔로 한번 해봅시다. 안 되고요. 그러면 팔 다시 바꿔놓고 이가 여러 개 있으니까 팔로 안 되고요. 이팔로 안 되고요. 그러면 이, 이로 해봅시다. 이가 여러 개 있어요. 이팔로 안 되고요. 이팔로 안 되고요. 음, 일이오 안 되는 거야 그럼? 그지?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 같은데? 일이오? 아니다, 오도 여러 개 있잖아. 잠깐만. 야, 미치겠네. 일단 이, 이로 이팔이 안 되고 이팔이 안 됐어. 이팔도 안 되고 이팔도 안 되고. 오부터 바꿔봐. 오가 세 개지. 이, 오로 이, 오로 안 되고 이걸로도 안 되고 오가 네 개잖아. 이걸로 안 되고 이걸로 안 되고 <laughs> 이걸로 안 되고 이걸로 안 되고. 그럼 일, 이, 오도 안 된다는 얘기 맞죠? 아, 아 이제 이, 이를 안 해봤잖아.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아이씨, 무슨 노가다냐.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요. 이번에 이, 이로, 이번에 이, 이로 해볼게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되고요. 안 돼. 안 돼. 요건가? 안 되고요. 아니, 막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 공책에다 적어가면서 풀고 있어요. 일, 이, 오도 안 돼요. 그럼. 그럼 일, 삼, 사를 시도해봐야 돼. 일, 삼, 사는 아마 맞을 겁니다. 여기서 풀릴 거야. 저는 확신이 있어요. 일, 삼, 사에서 풀립니다. 자, 이, 팔은 안 되죠. 사를 바꿔볼게요. 이것도 아니고요. 그럼 이, 삼으로 바꿔볼게요. 뭐야? 왜? 일, 삼, 사는 무조건 돼야 되는데? 응? 일, 삼, 사는 무조건 돼야 돼. 아, 일, 사, 오 패턴도 있었구나. 아이씨. 일삼육이랑 일삼오, 일사오 패턴이 있었구나. 글쎄요, 왜 아직 이 화면일까요? 삼이 두 개죠? 가운데 사 두 개고 다 해봤지. 일, 삼, 사는 아니라는 거야. 음, 일, 삼, 사 아니에요. 그러면은 일삼육이나 일사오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일삼육, 일삼육이 십이죠.
일단 요건 아니었어. 육을 바꿔봅시다. 근데 이번에 확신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풀려요. 일삼육은 아니, 일단 요건 아니고요. 그러면 육을 바꿔줄 필요는 없고 이제 삼을 바꿔줘야지. 삼 바꿔주고 이거 아니고 일삼육 아니야? 그럼 일사오야. 일사오. 무조건 일사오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일사오. 이, 이건 아니었고요. 오를 바꿔봅시다. 이오 아니고 이오인가? 아, 오가 너무 많아서 헷갈려. 일단 이일사오는 아니고요. 사가 또 하나 있으니까 사를 바꿔봐요. 요 사인가? 오 바꿔보고 다시 바꿔보고. <laughs> 아.